오! 오! 얘가 되나? 갑시다. 저 새끼 갑니다. 에드워드는 모험 중에 힘든 선택을 하게 됩니다. 결말에 영향을 미칩니다. 아이콘이 피신 동안에 콘... 왜 콘돔처럼 저렇게 써놨지?
You never know how lucky you are when you have a perfect life.
자막 나온 다음에. 그니까 누군가
The moment my wife needed me the most. Maybe it's time to end this.
그니까 지금 누군가 일어서 사이자 하려고 하는 것 같아. 근데 연락이 왔어. 이상한 연락이 왔어. 핸드폰 뭘까요? 소니인가? 만일 자신이 인간보다 더 사악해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는 낙관주의자. 그래? 인간이 더 사악하다는 얘기죠. 자, 이거
I can't do this anymore. Andrea doesn't deserve this. She's still my wife.
어?
I'm gonna break up with Diane. It's happening tonight.
봅시다. 근데 이게 자막이 나온다면서 왜 안 나와요? 이거 혹시 브이알 게임인가 원래? 화질이 되게 안 좋은데요? 브이알 게임들은 이럴 수 있어. 근데 그리고 약간 이 시점이 브이알 게임인 것 같아 원래. 그런가 본데 원래? 다이앤을 찾으래.
Let's see what room Diana's staying in.
근데 이게 아, 이거 컨트롤 방식도 그렇고 그래픽도 그렇고 딱 브이알 게임 같아. 그래픽이나 이런 게. 아, 약간 멀미 나려고 해. 이, 이, 이거 약간 뚝뚝 끊기고 이러면은 멀미 나. 동작? 왜? 에이? 아, 잠깐만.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게임을 잘못 배워서 이 위아래가 비행기 모드로 해야 돼. 어, 잘못 배워서 이거 와이축 역전 있어야 되나? 이게 잘못 배웠어 게임을 어렸을 때. 비행기야 내가. 비행기야. 어. 오케이. 어. 이거 브이알 게임 맞는 것 같아 원래. 이 소리 방향도 되게 세밀하게 돼 있어. 자, 봅시다. 아하.
Dana. He always Is this name?
데이나. 어딘데? 아, 마지막에는 데이나 스미스. 아, 글씨 잘 쓴다. 아, 옛날, 그가 옛날, 뭐, 요즘에도 이런지 모르겠지만, 딱 이런 모텔에서 입장 시간, 나간 시간 있긴 하네요. 이것도 상호작용이 있네요. 있었는데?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고향인가요?
Well, that was shocking service.
하하. 미국식이 맞아. 일단 문 닫아볼게요. 안 보여. 너무 까매서. 뭔데? 아, 불 킨가? 오, 내부 공간인가 봐요. 여기도 술 먹고 있네? 아, 혹시 맞아. 아, 이 호 방. 아, 그 이해했어. 이 호 방을 가라는 거네. 근데 왜 주인 없는 거야? 주인이 왜 없어? 잠깐만, 예. 이 호 방 아까 잠겨있지 않았나? 잠겨있잖아. 씨. 그러면은 열쇠를 찾아야죠. 마스터 키는 무조건 있을 거 아니야? 벨, 어, 벨도 상호작용 되네요.
Hello?
Hello? Where is the fucking key? 이거 치워버리고. 사람 없어? 열쇠 어딘데? 방, 방 안에 있겠죠? 방에 괜히 있는 게 아니죠? 이 여자. 아, 비키라고! 저 열쇠 찾아봅시다. 신발 있고요. 열쇠, 그렇죠. 그렇죠. 에리에게 네게 전화를 했는데 신호가 가지 않더라. 자기는 아마 몇 시간 후면 여기 도착할 텐데 그때도 내가 자고 있을 수도 있어. 열쇠는 현관 앞 매트 밑에 있어. 나는 위에 실에 있어. D. 아하. 매트 여기잖아. 근데 상호작용이 없는데? 이, 이 호 매트 앞에 있다는 건가? 아, 이럴 수가. 자, 가봅시다. 이거 뭐야 이거? 티비 화질 저기 마, 맞아? 다인 어딨어?
Diane? Where are you?
리들리 배트맨한테 맞은 거 아니야? 아, 씻고 있나 보네. 물소리 들리는데? 들어가도 되나? 이거 십구 금이었나? 어? 잠깐만. 화장실 이렇게 크다고? 샤워실이? 뭐 되게 크네? 잠깐만, 이거 타디스야? 요 길이보다 저 안에 길이가 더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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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것 같은데 뭐 방 구조가 그럴 수도 있긴 하죠. 타디스인가? 어, 뭐 뭐야? 여기 안에 봐야 되는 거 아니야?
She left the water running.
뭐야?
아니, 저 물 꺼야지. 물 꺼야지. 아, 참. 어딨어, 나. 어디, 어디야. 뭐야? 아니야, 잘못했어. <laughs> 쟤도 꺼지나? 오, 깜짝이야. 어떡하라고. 화장실 불은. 화장실 불 어떻게 켜? 화장실 불 어떻게 켜? 램프도 다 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왜 얘 끈데 이렇게 어두워져? 다시 켜, 다시 켜. 어디 갔어? 내가 잘못했어. 어. 뭔데? 어씨. 뭔데? 어, 화장실 불인가? 오케이. 보통 밖에 불 있지 않나요, 우리나라는? 물 좀 끄고 싶은데요? 이, 이 물 부족 나라에서. 어이씨. 뭐 써놓은 거 없어? 지갑인가? 티비는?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갇힌 거야? 사람, 여자 얼굴인 것 같은데? 설마 이거 끄면 뭐 나오나? 잠깐만. 어씨. 문 열리나? 오!
That's my car. Come back!
뭐야?
Damn it!
차를 따라가라고? 어, 이 빗속에 있으라며. 이, 이렇게 느리게 해서 어떻게 따라가? 이미 끝났어. 차는 못 따라가. 아니, <laughs> 이렇게 천천히 가서 차를 어떻게 따라.
What do I do now? Diane's not here. This place is empty.
도몬트? 어. 도몬트로 향하라고? 잠깐만. 걸어서 가라고?
아니, 해 뜨고 가면 안 돼? 빗속에 쓰라 했는데? 목표가 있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뭔데? 뭐야 저거? 뭐 나무야?
You there, help me! The spotlight is failing. You need to... Ah!
뭔데? 왜 떨어지는데?
What just happened?
어? 어, 빗속에 있는데? 어. 너 빗속에 있잖아. 잠깐만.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뭔데? 어떡하라고? 빗속에 있잖아. 오오오.
Hello? Shit. Why are they holding an axe?
어? 뭔데, 뭔데? 뭔데? 가까이 가면 어떻게 되는데? 뭐야, 뭐야? 어, 어지러워지는 거야? 잠깐만. 근데 빗속에 있지 뭐. 해가 언젠간 뜨지 않을까? 돌아가야 되는 건가? 저쪽도 막혀있는 거 아니야? 저쪽도 없었잖아, 빛이. 얘 고칠 수 있어? 도먼트를 향하라고? 아니, 걔네 <laughs> 막고 있는데 어떻게 향해? 아씨. 아, 이 빛을 돌리나? 저쪽으로? 이거 들고 가면 되잖아, 그치? 근데 상호작용이 없어. 이거 들 수 없어, 얘는. 밀 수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차를 타나? 차 못 타? 차 못 타? 차 왜 못 타는데? <laughs> 아니, 왜 자유도가 높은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낮아? 아, 도대체 어떻게 향하냐고, 지금. 쟤네도 있는데. 그냥 가? 그냥 가는 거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아, 발전기야?
What the?
아, 이십이, 십삼.
어? 이거 혹시 내 차인가? 내 차 아니겠지? 그래, 카니발 몰진 않았던 것 같아 아까.
My car is wrecked.
아, 맞네?
What happened to the driver?
카니발 몰고 있었네? 아이씨, 카니발이었구나. 잠깐만, 어, 이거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빗속에 쓰랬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왜, 왜 불이 다 꺼졌어? 왜 꺼졌는데? 아이씨, 어떻게 나? 이제 어떻게? 어저 뭐 있네? 깜빡깜빡거리네.
There's a house. Maybe they can help me get to Dormont.
좋아, 좋아. 비까지 와? 오! 도모토를 향하라고?
Why is the door open?
오? 망했다. 쟤 뭐야? 어떻게? 쟤네 뭔데 불 어떻게 켰는데? 이건가? 꺼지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몇 명이야? 하나, 둘. 어, 뭐야, 지하실이야? 쟤네 뭔데? 아씨. 이거 스마트폰 플래시 없나? 플래시? 좋아, 일단 하나씩 키면서 가보자고. 그 이런 집은 무섭게 돼 있냐? 나는 그들의 불의를 너그럽게 보여주고, 아, 보아주고, 그들 자체를 기억하자. 좋아. 아니, 불을 던질 수 있나? 이, 이, 못 던지나? 던져보고 싶은데. 올라가야 되나, 그럼? 뭐야? 아니, 뭐 다 있는데 어떡하나. 오! 멀리 있었나? 와, 없어지네? 헉!
뭐가 있지 않았냐? 어. 소녀의 시신이 제재소 근처에서 발견했다. 피해자는 자전거 도로에서 떨어져 사망을 주저했다. 당국에서 이번에 단순해서 더 이상 조사 필요 없다는 입장을 밝혔다. 오케이. 자, 열면 어떻게 되나? 못 들어오잖아. 떨어져요. 이거 끄는 건가 설마? 순간적으로 할 수 있겠지? 아, 깜짝이야. 근데 농구공이 이거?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아까 뭐야? 뭐야? 잠깐만. 아니, 문 왜 막혔어? 아까 안 이러지 않았어? 이거 가라는 거겠지? 이거 헛간인가?
That light is probably dormant. Only the sunflower field isn't so dark.
조명 어떻게 켜? 이거 뭔데? 이게 안 들어가는 거야? 어.
It's missing a fuse.
아, 또 집 가야 돼?
Must be back in that house.
아이씨. 다시 가라고? 이 층에 있나 보네? 음. 자, 봅시다.
The fuse must be in there.
퓨즈 연 있다고?
Where's that key?
아씨, 더러워. 열쇠 어디 있는데? 이거, 잠깐만. 쌓아서 넣나? 이거 불 켜지는 거 꺼지는 건지 모르겠네. 켜지는 거겠지? 오! 오! Sorry sorry.
잠깐만.
No tone.
올라가는 게 이거 킨 거? 잘못했어. 자, She won't take me. 그래서 열쇠 어딨나? 열쇠 어딨냐고 씨. 이거 다들 만드는 거 아니야? 화장실에서 왜 이렇게 더러워? 아이씨, 냄새 날 것 같은데. 씨. 잠깐만. 하, 열쇠 이런 데는 없겠죠? 서랍도 안 열리고. 어허이. 좀만 가까이 나왔더니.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어려워요.